이건 뭐지?
이게 뭐야?
돌.
아, 엄마가 이상한 돌 주워 오지 말랬지.
<laughs> 돌이다.
<laughs> 어떻게 되게 모자란 애 같아.
<laughs> 돌이다. 그러면 초거대 벌레 탐지기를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되나? 썼나 우리가? 썼네. 그럼 우린 초거대 벌레를 만나러 일단 가보긴 해야겠네.
근데 지금 고대 보석과 기계 부품 개수로만 봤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가야 되는 곳은 유독성 덩어리 덩굴 아니야?
맞습니다.
독성 슬라임도 뭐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면은 나오니까 그거부터 모아보자. 어떻게 생각해?
좋습니다. 오늘은 그럼 슬라임을 모으는 걸로.
좋아.
아니, 초거대 벌레 쟤 뭐야?
나 너무
꽤 가까이까지 오네.
어? 보러 가자. 여기 보인다. 꼬리 보여.
걔 맞아?
맞아. 맞아.
나 왜 안 보이냐?
여기 있잖아.
어어어어.
때려. <laughs>
초거대 벌레긴 하네.
와, 멋지다. 오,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어떻게 잡는 거지?
그러면 그 뭐야, NPC가 파는
아!
뭔가 소환할 수 있는
아,
그거를 일단 만들어 보긴 해야겠다.
그래.
그게 얘를 부르는 거든 다른 보스 몹을 부르는 거든 일단 뭐든 부를 수 있을 거 아니야.
보이는 거 다 시도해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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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지 않을까?
이거 미끼 기둥. 그래, 미끼 기둥은 뭔가 초거대 벌레 부르는 거일 것 같아. 근데 나머지 애들은? 나머지 애들은 그냥 잡을 수 있나? 그럼 쟤네 못 잡는다는 것도 구라 아니야?
걔네들도 돌아댕기다.
이 구라쟁이들밖에 없어 채팅창에 그냥.
<laughs>
맞긴 해. 이 뭐야, 이 슬라임 장판도 슬라임으로 바꿀 수 있거든?
응.
그래서 주워가야 돼.
응. 독성 슬라임 이게 다야? 그럴 리 없을 텐데. 아니, 독성 슬라임이 생각보다 되게 희귀하다. <laughs> 어?
그러게.
뭐지?
슬라임을 좀 키워야 되나?
진짜 그래야 되나? 와, 여기 밭이 너무 이쁘게 돼 있는데요?
이미 누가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그러네? 이게 지금 보니까 이거 봐. 원거리 공격은 되면서 벽을 못 넘어.
근데
이런 데에다가 던전을 만들어 놓고 애들 증식되면은 원거리 공격으로 겁나 패놓고 이제 들어가서 파밍하고 그러는 거 아닐까?
돌 울타리, 울타리라서 울타리들은 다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던전 만드는 것도 한번 생각해봐야겠네요. 오! 여기 양육한다. 애벌레를.
어?
징그러워.
어허. 고기?
이게 약간 이렇게 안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 봐봐 이렇게 양육하는 거야 이러면서 좀 알려주는 것 같아. <laughs>
그런 부분도 있긴 할 듯. 보자, 슬라임. 슬라임 그거 어디서 만들더라? 여기서 만드는구만. 독성 슬라임 바닥 10개당 하나씩 바꿀 수 있다.
택도 없는데.
16개만. 나 40개 모았어. 8개만 더 모으면 된다. 8개만. 아, 아니다, 아니다. 됐다, 형.
됐다고?
90개 필요해, 90개.
오. 오케이 오케이. 얘 말 걸 때마다 네 이런다.
라 이러는데?
어 그러네. 그런 소리도 내네.
네. 라.
<laughs> 개 똑같네.
어이. 이러는데?
<laughs> 야, 피곤할 때 네 목소리잖아 그거. <laughs>
형. 여기까지 할까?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유독성 덩어리 덩굴 탐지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 let's go!
Let's go! 붐! 무앙.
오, 어?
어?
뭐야?
뭐야?
우리 갔던 곳이네?
아니, <laughs> 진짜 바로 옆이네.
약간 옆이구나. 잘됐다. 보스 보러 가볼까?
가봅시다. 오!
어? 방금 쿵 소리 났지? 너도 느꼈지? 어? 쿵 했어. 약간 태동 느끼는 아빠처럼 호들갑이야. <laughs> 와, 뭐야!
아니, 오, 있다! 있다, 있다!
대박!
아니, 뭐야. 뭐, 아니, 그게 채팅창에 구라쟁이들밖에 없어, 이거.
<laughs> 보스 없다며!
못 잡는다며, 보스.
별로 안 빡세지 않을까? 일단 주변 좀 닦자.
예! 깜짝이야.
어? 야, 약해.
어?
어? 뭐야 저거? 우와! 우와!
너무 약하잖아.
나 무기가 아!
아! 잡았다.
잡았다.
아니, 뭐야?
뭐 좋아? 뭐 좋아? 덩굴 반지.
오! 우와, 동물 보충제.
이걸로 인해서 아까 그 왕뱀? 아니, 왕뱀이 아니라 쟤도 잡을 수 있다는 게 확실해졌다.
그러네, 확실해졌다. 응.
오케이, 오늘도 보스 한 마리 잡았다. 후후, 보람찬 하루.
근데 이대로면 사실 슬라임만 캐면 오늘 3마리도 잡을 듯?
그러게.
파란색은 이미 있고 마그마 슬라임만 잡으면 돼. 촉촉한 덩어리 모르파 탐지기 만들겠습니다.
그러시용.
과연 어디 있을까요?
오.
아주 밑에 있구만.
어딨어? 와, 더 밑에가 있어? 아, 역시 슬라임이 맞아. 어? 야, 쟤 걔 아니야? 그냥? 우리 소환했던 애?
근데 아닐 것 같아. 그냥 울룩불룩하게 생겼을 것 같아.
맞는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생긴 애는 형 요 펫처럼 비슷하게 생겼어.
존재감 뿜뿜하네, 저 친구.
근데 저번처럼 그냥 한 대 치고 뒤로 개 빼다가 <laughs> 돌아갈 때 때리면서 쫓아가고. 아, 근데 이거 쫓아가기 힘들겠다. 이거 거품을 너무 많이 뿌린다.
<gasps> 아, 그러네. 쟤 찍을 때마다 거품이 나오네. 졸개 슬라임까지 막 나오겠지? 왜 이래?
내가 건드려버렸어.
뭐야? 저 움직이고 있어?
아, 얘 쫓아오다가 거품 뿜는다, 중간에. 별거 없다, 별거 없다.
야, 근데 거품을 뿜는다고 가만히 있으니까 그게 <laughs> 되게 여유로워진다.
그냥
아니, 이게 우리가 지형지물을 다 부셔놔가지고 넓어서 쉬운 것 같아.
끝난 줄.
어? 폭전.
이거 폭주하면 뭘 할 수 있는데 거품 뿜기밖에 더 해.
오히려 거품 뽑는 주기만, 아! 더 빨리 올 줄 알았는데 5번 뛰네, 이번에. 아니, 너무 만만한데?
Easy. Easy peasy lemon squeezy.
뭐야? 왜 상자 안 줘?
오, 그러게 부서졌나봐.
상자를 부숴버렸나?
모르파의 상자. 내가 다시 복구해놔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 먹고 그래, 그래. 빨리 넣어봐.
오, 끈적한 미끈거리는 알.
<laughs> 두근두근하네. 어? 뭐지?
미끈한 슬라임 검.
오! 오!
그 말고는 그냥 슬라임들만 나온 듯.
아, 그래? 공격할 때 이동 시 미끄러짐을 적용할 확률 37%.
오케이. 이제 마그마 슬라임만 열심히 캐면 되겠다.
그 문제가 아니야? 용암 슬라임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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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야, 짱 멋있게 생겼다.
그러게.
와.
바닥 해가자.
그냥 밝은 용암이 아니라 살짝 야, 너 거기 누가 봐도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뭐 하는 거야?
궁금해서 실제로 안 되나? 안 되게 생겼는데.
이거 아마 이렇게? 오! 딱 마그마 슬라임.
형, 용암 상자다. 오!
오! 화염 목걸이 공격마다 59의 화상 피해?
와, 공격마다 59의 화상 피해.
와, 대박! 너무 좋은데?
좋아 보이는데? 오. 형, 나 형을 위한 옷을 얻어버렸어.
어이, 얼마나 개쩌는 걸 먹었길래.
보면 형이 깜짝 놀란다. 형, 이거 봐.
오, 그 옷 뭐야?
진짜 짱임, 이거.
뭔데? 광부의 작업복. 와, 뭐야!
레전드지.
채굴 피해 18에 채굴 속도 3.7? 5세트 착용 시 채굴 피해 16%만큼 근접 피해 추가, 벽 채굴로 잠시 동안 이동속도 16% 증가? 아! 이거 무조건 만든다 내가. 돌아가?
얼마나 모았지? 얼마나 모았어요?
뭐를 슬라임?
어.
나 10개.
응?
땅은 165개.
또 다른 용암지대를 찾아야겠는걸?
여기 또 있다.
어? 바로 찾아.
나 근데 재정비가 필요해. 나 갔다 올 테니까 하고 있어봐.
오케이. 예. 예.
이리 와봐. 자, 니꺼.
상자, 형, 상자 하나만 놔둬줘.
졸라 아늑하게 만들어주지. 잘 있어.
예, 다녀오십시오. 오! 레전드, 레전드. 형, 화염 반지도 얻었어.
<gasps> 화염반지 빵야 빵야. 근데 화염반지는 채굴용이 아닐 텐데.
어, 아니지.
응.
근데 화염 반지, 화염 목걸이 세트가 되잖아. 얘네한테 화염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 한번 해볼까? 들어가니? 어, 안 들어가. 파리한테도 집니다. 우와! 대장장이 장갑이란 걸 얻었어.
그건 또 무슨 능력치래요?
화상을 입는 대상에게 주는 피해 플러스 19. 그냥 미친 화상셋 불의 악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구만. 슬라임은 다 모았나?
52개 있습니다.
아마 집 가서 조합하면은 개수 얼추 맞지 않을까 싶은데.
형 몇 개 있어 지금?
몰라. 나 다 집에 놓고 왔지.
슬라임 볼까요?
된다, 된다. 딱 된다.
진짜? 오늘 보스 되게 많이 잡네.
125개
넣었어.
줬어. 네. 녹아내린 덩어리 이그니우스 탐지기 사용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오. 어디?
오호, 또 싸가지 없는 자리에 있구만.
<laughs> 아, 저기가 용암지대인가 보다. 그지?
그러게. 밑으로 쭉 가서 옆으로 쭉 파면 되겠는데?
그냥 텔레포트 타고 가면 되겠다. 그럼 훨씬 빨리 갈 듯. 갈까?
근데 텔 타고 배를 타고 또 가야 돼.
뭐 어때?
그런가?
배멀미하냐?
아니, <laughs> 그건 아닌데.
타! 그냥.
형, 그러면 여기서 텔포 타서 배 타고 저기까지 가는 게 빠른지, 내가 열차 타고 가는 게 빠른지 한번 해보실.
아, 당연히 내가 훨씬 빠르지. 자,
아니야, 배 속도가 그거보단 느리단 말이야.
너 먼저 가. 내가 백방 먼저 도착한다에 내 왼손 모가지를 걸진 않을 거고.
아니라니까요, 형님이. 충분히 빠르다니까.
그냥 가.
나 먼저 간다 그러면
알았어. 먼저 가. 파이팅.
후회하지 마슈.
여유, 여유.
이거 얼마나 빠른데, 이 배 느려 터져가지고 그냥.
오케이. 아니, 배도 막 그렇게 느리진 않은데.
많이 느리네 이거.
<laughs> 생각보다 멀긴 하다. 배 타고 가니까.
그니까 멀다니까. 이거 봐, 내가 먼저 도착하잖아.
그러네.
비슷했겠다. 왔다. 용암지대다. 법세.
아, 여기네. 야, 여기다.
그러네.
여기서부터 좀 깎아야겠다.
슬 잡아도 되겠는데?
야, 쟤 움직일 때 책 밟으면 데미지 입는다.
네.
시작됐다. 뭐야? 저 뭐야?
주변에 불 공 같은 걸 소환한다. 잠시만, 잠시만, 나 딜셋이 아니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오오오. 조심해야겠다.
쟤 회복하는데?
불도 막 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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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무슨 반피가 날라가. 한 대 뛰었는데.
어딨어? Nice. Easy easy.
예!
오호. 용, 에이씨, 별게 없다.
그래? 망했어?
용암 알 있어. 용암 알.
아,
안 봐도 그냥 용암 슬라임이죠. 혹시 몰라, 피닉스가 나올 수도 있어.
망했는데. 그럴 리가.
오늘 굉장히 알차다.
그러게. 근데 알찬데 뭐가 없어. <laughs> 보스를 많이 잡았는데 뭔가 문명의 발전이 하나도 안 이루어진 느낌이라. 야, 우리 미끼 기둥 만들 수 있는지만 좀 봐줄래?
그거 그냥 그거면 돼.
아, 그냥 돈이야?
어, 고대 동전.
다음번이 진짜 마지막일 것 같다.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다들. 자러 갑시다.
생각보다 저 슬라임들이 별거 없었네요.
너무 슬퍼요. 나중에 정식 출시되면 보상도 좀 빵빵해질라나? 다들 안녕.
예. 안녕.